안녕하세요, 부자오빠입니다. 장 초반이긴 하지만 분위기 너무 좋죠. 지금 삼 대 증시 모두 어제처럼 이 퍼센트대 상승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테슬라가 너무 급락하는 바람에 나스닥의 상승폭이 가장 작았었는데 오늘은 테슬라도 올라주는 바람에 역시 나스닥의 상승폭이 가장 크죠. 어제 팔 퍼센트 넘게 폭락했던 테슬라가 오늘은 삼 점 사 퍼센트 반등을 해주고 있고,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, 메타, 엔비디아, 브로드컴, 퀄컴, 에이엠디, 우리 소학개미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술주와 반도체가 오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금융주, 에너지 관련주, 헬스케어, 뭐 섹터에 관계없이 오늘은 전부 다 어, 크게 올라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상승폭이 유독 눈에 띄는데 지금 사 점 삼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있죠. 왜냐하면 어, 그동안 제일 많이 빠졌거든요. 반도체 전망이 어두울 리가 없는데 그동안 금리 상승에 대한 압박으로, 어, 유독 많이 빠진 게 사실입니다. 기업의 가치에 문제가 없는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많이 빠졌다. 당연히 튀어오를 때도 가장 많이 튀어오르는 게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겠죠. 굳이 시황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. 뭐 뻔하거든요. 채권금리 내려가고 있을 거고, 영국에서 부자 감세안을 철회하긴 했지만 뭐 그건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고요. 어, 그렇게 큰 호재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습니다. 그나마 악재가 조금 누그러들었다, 뭐 이 정도로밖에 볼 수 없는 것이고, 어, 지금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건 뭐 반발 매수세라고 보는 게 맞겠죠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TQQQ 지금 구 점 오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, 어, SOXL도 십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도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고요. 어, 이렇게 기분 좋게 급등할 때는 그냥 구경하는 게 더 꿀잼입니다. 뭐 굳이 추격 매수를 해서 현금을 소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, 어, 물론 뭐 주가가 오를 때도 조금씩 매수하긴 하지만 최근에 주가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지는 바람에, 어, 제가 현금을 좀 많이 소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 현금을 좀 아끼고 있습니다. 왜냐면 언제 또 악재가 터져서 폭락할지 모르니까요. 자, 어찌됐든 지금 SOXL 수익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, 티큐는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, 어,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했고, 뭐 하루 이틀만 더 달려주면 플러스 전환이 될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걸리는 것은 러시아가 지금 생각보다 우크라이나한테 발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그런지 핵을 쏠 수도 있다, 이런 말이 요즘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 같으면 그냥 쇼 붙이려고 뭐 허세 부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, 자, 지금 문제는 개사이코 푸틴입니다. 얘는 진짜 쏘고도 나무래란 말이죠. 그래서 진짜로 핵을 쏠 수도 있다는 것까지 저는 생각을 하고, 어, 현금을 야금야금 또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워낙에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라 반등 뭐 이틀 정도 한 거 가지고 사실 티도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개사이코가 진짜 핵이라도 쏘면 이거 완전 난리가 날 수 있단 말이죠. 자, 그래서 최악의 상황까지, 어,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뭐 그렇다고 비중을 축소할 생각은 없고요. 그냥 현재 보유 물량 그대로 두고 추가 매수만 어, 조금 천천히 들어갈 생각입니다. 핵을 쏠 줄 알았더니 반대로 그냥 전쟁이 끝나버릴 수도 있는 거고, 뭐 쿠데타가 일어나서 푸틴이 처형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. 변수는 많습니다. 또 유엔에서도 연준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에 금리 이제 그만 올려라. 아, 지금 이러다 다 죽게 생겼다. 올리더라도 좀 천천히 올리는 게 어떻겠냐. 이렇게 자제를 또 호소했죠. 미국이 아무리 세도 어, 주변국의 눈치를 안 볼 수는 없습니다. 세상 혼자 사는 거 아니거든요. 미국이야 경제가 탄탄하니까 금리를 좀 강하게 올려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, 문제는 지금 유럽을 비롯한 대다수 나라들이 경제 상황이 썩 좋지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금리를 너무 강하게 올리면 정말 과장이 아니라 몇 개 나라는 어, 거의 뭐 망할 수도 있는 수준입니다. 그래서 연준에서도 분명히 지금 어, 금리를 올리는 것에 대해서 좀 부담이 많이 될 겁니다. 눈치도 많이 보이고요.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니까 어, 저는 홀딩하면서 폭락에 대비해서 현금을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. 물론 현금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은 현금을 좀 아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영상은 뭐 이쯤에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